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자, 오늘은 2022년도 9월달, 정확하게는 2021년 9월달에 치렀었던 평가원 고등학교 3학년 영어 모의고사, 자, 빈칸 추론 31번에서 34번까지, 그 중에서 첫 번째 시간으로 31번 문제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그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2023년도부터 2016년도까지 8개년치 대입 수능 영어 빈칸 추론만요. 빈칸 추론만 집중적으로 32개 두 문제를 다 제가 설명드렸고, 그리고 평가원 6월달, 9월달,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1학년 모의고사, 빈칸 추론만 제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빈칸 추론이 약하신 분들, 빈칸 추론을 좀 더 완벽하게 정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31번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31번, 평가원 31번 문제, 이 빈칸 추론은 여기 보니까는 이렇게 초반부에 뚫려져 있죠. 자, 초반부에 뚫려져 있는데요. 항상 하던 대로요. 빈칸에서 무엇을 요구하는지, 그 요청 정보, 우리에게 무엇을 묻는지 그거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빈칸이 첫 번째 초반부에 뚫려 있으니까요. 이런 경우는 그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후반부 끝에 부분 이런 데 뚫려 있는 것보다 훨씬 이런 어떤 빈칸 위치 기준으로만 봤을 때 용이한 게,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빈칸에서 무엇을 묻는지 확인한 다음에 계속 그 밑으로 읽어 내려가면서, 왜냐하면 빈칸이 해당되는 문장과 그 계속 이어지는 문장이 다른 얘기 하지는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계속 이 빈칸에 대한 어떤 근거를 제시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면서 읽으시면 됩니다. 특히 빈칸에서 해당되는 그런 똑같은 단어, 어구, 아니면 비슷한 어구, 이런 부분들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런 부분들을 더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고요. 그런 부분들을 빈칸에 해당되는 문장과 이렇게 자꾸 매칭을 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빈칸에서 무엇을 요구하는지, 거기에 대한 내 그 빈칸에 해당되는 그 정답이 그 힌트가 여기 있어 라고 이렇게 막 손을 들고 있는 그런 모습, 그런 문장들이 보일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자꾸 찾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면은 인간 문화의 또 고고학적인 기록을 검토할 때에, 연구할 때에 사람은 that 이하를 consider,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죠. That 이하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떤 vastly 광대하게 굉장히 폭넓게 어떠하다라고 하는 것을 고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것이라고 하는 이 내용은 당연히 이 앞에 이 문장에서 어떤 그 고고학적인 기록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겠죠. 인간 문화의 고고학적인 기록, 그것은 광대하게 어떠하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밑에 내용에서 어떤 내용들이 나오겠어요? 당연히 어떤 이런 고고학적인 기록에 관련된 이런 내용들이 나올 거란 말이죠. 이런 부분들이 어떠하다, 직접적으로 나와 있든 다른 형태로 바꾸어 쓰기를 하면서 어디에 꼭꼭 숨겨놓았던 그런 것들을 찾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비슷한 어구라든가 아니면 똑같은 어구 나와 있으면 그런 것들을 잘 보는 거예요. 한번 계속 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그 다음 문장 보니까 인간 문화의 많은 측면들은, 그쵸? 여기 인간 문화, 인간 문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똑같은 말, 이런 것들 그냥 보고 넘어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인간 문화의 많은 측면들은 갖고 있대요. 무엇을? 여기 또 여기 archaeological record, 그다음에 archaeologist 이런 말도 나오잖아요. 자, 갖고 있대요. 무엇을? 이 고고학자들이 describe 기술하는 것이죠. 표현하는 것이죠. 무엇으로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 여기는 당연히 이 what절은 관계 대명사절로서 불완전하기 때문에 이 describe 다음에 나와 있는 이런 말들 여기에 이렇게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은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는 것, 그러니까 기술하는 것, 목적어를 기술하는 건데 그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냥 기술하는 것 이렇게 되는 것이죠. 표현하는 것, 기술하는 것, 이것을 갖고 있다. 무엇으로 기술하고 표현한다는 것일까요? 여기 low archaeological visibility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럼 무엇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 낮은 고고학적인 어떤 가시성, 볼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이 고고학적으로 우리가 그 볼 수 있는 게 낮다라는 것이죠. 그런 가능성 아니면은 그러한 어떤 그 가시성이 낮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으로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콤마 ing 하면서 분사구문 나오는데요. 의미하면서 여긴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죠. 접속사 that이. 자, 그것들이 어렵대요. 뭐 하기에? identify 하기에. 뭐 구별하다, 어떤 확인하다 이런 뜻이니까요. 고고학적으로 구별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의미하면서 같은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low visibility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 한 문장까지 봤을 때 이미 답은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이 내용이 뭐예요? 그러면 그것은 이 고고학적인 기록이 어떻다? 낮은 가시성을 갖고 있다. 그리고 어떤 그 구별하기 어렵다. 이런 내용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 문장에서. 이거를 찾았으면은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 문제는. 게임 끝이에요. 여기에서는 낮은 가시성 또는 어떤 구별하기 어렵다. 고고학적으로 구별하기 아니면 확인하기 어렵다. 이런 것들, 이런 내용만 찾았으면 끝나는 거거든요. 자, 근데 계속 가볼게요. 만약에 이런 것들이 안 다가왔다라고 했을 때 뭐 하는 수 없겠죠. 또 그 다음 문장 읽어가면서 이 부분에 대한 계속적인 단서를 찾는 것이죠. 아, 계속 볼게요. 여기 그 다음 문장이 어디까지 끝나면 여기에서 끝나죠? 여기서 끝나니까. 자, 고고학자들은 어떤 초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무엇에? 이렇게 만질 수 있는 어떤 유형의 material, 이것도 어떤 그 실질적인 그런 면들, 양상들, 문화에 이런 만질 수 있고 실질적인 면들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부연 설명 나오고 있습니다. 어떠한 것들인데 그런 것들은 다루어질 수 있고 사진이 촬영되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만질 수 있고 실질적인 것들, 이런 것들에 이 고고학자들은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시 뜨면서 어떤 도구, 또 먹는 것, 그리고 어떤 구조물들, 이런 것들. 자, 계속 가볼게요. 여기까지 주어보죠. 그러면 또 문화이 이번에는 만질 수 없는 거네요. 무형의 그 측면들을 reconstructing 하니까 다시 구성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구성하는 것, 이거는 더 어렵대요. 당연히 보이지 않는 것들이니까 어렵겠죠. That 이하를 요구하면서 계속 분사 구문이 나오겠습니다. That 이하가 무엇일까요? One draw more inferences. 자, 어떤 한 사람은 끌어낸다라는 것이죠. 더 많은 무엇을? 이 inference는 추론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런 어휘 문제인데 뭐 추론을 더 많은 추론을 끌어내야 한다. 어디로부터? 아, from the tangible. 그렇죠? 자, 그래서 그 만질 수 있는 것으로부터 가시적인 것으로부터 이런 것들을 더 끌어내야 한다. 이런 필요성, 그런 필요를 요구를 하면서 이렇게 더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있는 것, 만질 수 있는 것에서 어떠한 추론을 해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여기 예시 뜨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서 여기 이런 예시 같은 문제 이런 것들 당연히 앞에서 진술을 했었던 얘기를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면서 설명을 해주는 것이고요. 당연히 이 예시에서는 어떤 그 무형에 안 보이는 것들은 보이는 것들로부터 추론을 하는 그런 이야기 나오지 않겠습니까? 상대적으로 쉽다. 누가? It for to 구문이네요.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이 무엇하는 것은 to identify, 구별하고 그리고 draw inferences, 어떤 추론을 이끌어내는 것은 상대적으로 쉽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무엇에 관한? 기술과 어떤 식단에 관한 무엇으로부터 어떤 여기 stone tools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떤 그 돌로 된 그런 그 석기 이 도구와 그리고 어떤 그 음식 remains, 어떤 그 남은 그런 유물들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당연히 visibility 아니면 tangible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테크놀로지와 다이어트 이런 부분들은 어디에 해당될까요? intangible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될 것이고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러한 자, 가시성, 어떤 만질 수 있는 것으로부터 만질 수 없는 이런 것들을 추론을 끌어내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종류의 어떤 물리적인 유물들을 사용하는 것, 동명사 주어로 갈까요? 쭉 가보니까 여기 뭐 콤마도 안 나오고 동명사인 것 같아요. 무엇에 관한, 무엇 하기 위해서, 어떤 그 추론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무엇에 대한 여기 사회적인 시스템, 그렇죠? 그리고 what people were thinking about, 사람들이 무엇에 관해서 생각하고 있었는지 이런 것들 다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intangible 한 것이잖아요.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추론을 이끌어내기 위하여 어떤 이번에는 물리적인 거, 이건 보이는 것이잖아요. 이런 것들 사용하는 것은 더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고고학자들은 그것을 한다 하지만 필연적으로 더 많은 추론이 있다라는 얘기죠. 어디에 관련된 getting from physical remains. 그렇죠? 그래서 어떤 물리적인 유물들로부터 그 얻어내는 것에 관련된 그런 추론, 그런 것들이 더 많은 추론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recognize, 무엇으로 인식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As trash, 또 쓰레기로 인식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에 대한 making presentations about belief systems. 자, 그래서 그런 그 믿음, 그런 그 체계에 대한 해석을 하는데, 하기 위한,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쓰레기로 인식이 되어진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자, 전체적인 내용 다시 말하면 계속 같은 이야기인데, 어떤 그 고고학적인 그 기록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할 때에 그 고고학적, 여기서 말하는 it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고고학적인 기록을 이야기를 하고 할 것이고요. 그런 것들은 상당히 vastly 하니까 어떤 광범위하게 낮은 가시성이 있고 구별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내용 나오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고고학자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그 어떠한 그 낮은 가시성 그리고 그런 것들을 고고학적으로 구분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선지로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선지를 가보니까 그런 낮은 가시성 그리고 구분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내용, 그거 어떤 내용일까요? Outdated, factual, incomplete, organized, detailed. 자, incomplete. 그쵸? 불완전하다. 이게 가장 비슷한 그러한 바꿔쓰기가 돼 있는 그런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불완전하다. 그런 고고학적인 기록, 인간 문화를 연구하는 데서의 그런 기록이 불완전하다. 만약에 완전했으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어떤 추론하고 이런 그런 밑에서 나와 있는 어떤 만질 수 있고 실체적인 것들을 통해서 추론할 수 있는 이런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없었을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럼 예를 들어서 뭐 그 고대의 선조들이 무엇을 먹었는지 그리고 또 어떠한 그 사상을 가졌는지 이런 것들은 잘 모르지만은 어때요? 뭐 그 어떤 동굴 속에 그려져 있는 그런 그 벽화라든가 아니면은 타다 남은 그 어떤 벽시 쪼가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당시에 어떤 그 문화에 대한 것들을 추론을 하는 것이잖아요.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떤 그 가시성이 낮고 그런 어떤 구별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3번, 3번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